자, 마피아만 고개를 들어서 서로가 누군지 확인하세요. 자, 고개를 숙입니다. 자, 마피아만 고개를 들어서 서로가 누군지 확인하세요. 다시 엎드리세요. 마피아만 터치를 할 수가 있고요. 터치를 당하면 어, 무대 위로 올라갑니다. 그러면 그 사람은 아웃입니다. 어, 지금 바로 터치를 할 수는 없고요. 친구가 일어난 다음부터, 자, 선생님이 하나, 둘, 셋 하면 삼 초 이후에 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지금 터치 가능합니다. 터치할 수 있습니다. 터치 가능합니다. 터치 가능합니다. 터치당한 사람은 무대 위로 올라갑니다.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마지막 열. 그만! 자, 그만, 그만, 그만. 자, 이제 어, 자, 마피아 손 들어보세요. 마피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아, 마피아가 더 많이 남았네. 마피아의 승리입니다. 아.